시대적 배경은 지금으로부터 이천팔백오십 년 전 엘리사 선지자 때입니다. 이미 벌써 지금의 신학교와 같은 선지학교가 있었고 그 교장이 바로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우리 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우리 총회 직영 장로회 신학대학을 어, 선지학교 또는 성지종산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양성하는 학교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미 엘리사 선지자 때 이런 선지 학교가 있었다는 것이죠. 많은 제자들을 어, 가르치는 그런 스승의 역할을 엘리사가 감당합니다. 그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납니다. 당연히 그 아내는 과부가 되죠. 그런데 그 남편이 진 빚이 있었는데 채권자가 나타나서 죽은 남편의 그 진 빚, 아니, 죽은 남편이 진 빚을 못 갚으면은 두 아들들을 종으로 데려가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당시의 관습법입니다. 가장인 남편을 잃고 오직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이 과부에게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죠. 만약에 두 아들을 종으로 데리고 가면은 이 과부는 이제 빌어먹어야 할 그런 신세가 되고 맙니다. 지금처럼 여성들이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 두 아들들이 이제 어머니를 봉양을 해야 되는데 그 두 아들을 종으로 빼앗겨버리면은 이 과부는 빌어먹을 수밖에 없는 신세이죠. 과부는 남편의 스승이었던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자신의 딱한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인의 가슴 아픈 속사정을 다 들은 엘리사 선지자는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느냐는 선지자의 질문입니다. 이 여인이 원하는 것은 두 아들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고, 두 아들을 빼앗기지 아니하려면 당연히 그 죽은 남편이 진 빚을 갚아야 하는데 그 빚을 갚을 능력이 이 여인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찾아온 것이죠.
선지자가 돈이 있으면은 그 여인에게 돈을 줌으로 문제가 해결이 될 텐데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라고 여인에게 질문한 것은 보면은 선지자 역시도 돈은 없었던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이 여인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묻습니다. 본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말하라는 것입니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시각장애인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죠. 그 지나가는 예수님을 향하여 그들은 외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들이 원하는 바를 예수님께서 모르셔서 이런 질문을 던지신 것은 아닙니다. 알고 계시지만은 그들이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자기들 입으로 이야기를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결해 주시겠지 하고 기다리기만 하는 것, 결코 바람직한 믿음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구하지 아니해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또 능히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내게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왜 필요한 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라고 하실까? 만약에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이 채워질 때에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까지 내 노력으로 이것이 해결이 되었다. 또 아니면은 우연의 일치로 이 일이 이렇게 되었다. 또 아니면은 재수가 좋으니까 이런 일이 나에게 왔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게 필요한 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그것이 바로 응답이 되면은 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구나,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였던 남편이 죽으면서 아내에게 남긴 것은 빚밖에 없는데 선지자는 과부에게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를 말하라고 이어서 말을 합니다. 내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라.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의 질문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뻔히 알면서 왜 물어보십니까? 라고 그렇게 대꾸하지 않습니다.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여 현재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겠는가, 돈이 될 만한 것들이 있겠는가 곰곰이 자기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돈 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한 가지, 한 번 빵을 구워서 먹을 수 있는 양의 기름, 기름 한 그릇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나 자신보다 먼저 우리 주변을 살핍니다. 내게 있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해결하기 나서기보다는 이 문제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먼저 생각하고 요청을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할 일, 이런 일들은 먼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과부는 세상 떠난 남편이 진 빚으로 두 아들을 빼앗기는 순간에 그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그 여인에게 내 집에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라고 말을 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먼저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설령 내가 가진 것이 없다 해서 우리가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어리석고 나는 무능하지만은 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으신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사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다른 것이 다 없어도 믿음이 있으면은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이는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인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다 살펴보았는데 돈이 될 만한 것들은 아무것도 없고 한 그릇의 기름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한 그릇의 기름이라 해서 뭐 큰 그릇에 담겨 있는 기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릇이라는 이 단어 히브리어로 아숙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아숙이라는 이 단어는 빵을 만들기 위하여 한 번 부을 정도의 적은 양의 기름을 아숙이라고 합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 보면은 a little oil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작은 양의 기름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적은 양의 기름마저도 선지자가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선지자에 대한 신뢰가 없었더라면은 아마 선지자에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돌아섰을 것입니다. 죽은 남편의 스승이었던 엘리사 선지자를 이 여인이 신뢰했기 때문에 선지자에게 그 작은 양의 기름 그릇을 내어 놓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엘리사는 이 여인이 안고 있는 문제 해결의 방편으로 먼저 이 여인이 소유하고 있는 그 작은 양의 분량의 그 기름을 내어놓게 합니다. 비록 적은 양의 기름이지만 먼저 드리는 자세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먼저 내 것을 드려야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내 작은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힘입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나의 작은 재능과 물질과 건강과 시간을 드릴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내 손을 벌리지 않으면, 내 작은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 그 큰 손에 있는 귀한 것을 내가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에게 학대를 받고 있는 그 동족을 구하려다가 자신의 애굽의 왕자의 그 지위, 그동안에 열심히 배웠던 애굽의 문화와 학문, 그동안에 쌓아왔던 사회적인 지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까지 다 내려놓고 광야로 피신을 합니다. 그 결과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죠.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들이는 위대한 지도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생명을 얻었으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영광을 베드로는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율법을 배웠다는 그 학문적인 지식, 또 바리새파라는 사회적인 지위, 배설물처럼 여기고 복음을 위하여 다 내려놓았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할 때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풍성한 지혜와 지식을 얻게 되며 또한 권능을 얻게 됩니다. 토마스 아켐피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얼마나 자주 또 어느 부분에서 내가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항상 매 순간마다 큰 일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작은 일에도 내 자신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는 내려놓아야 얻는다는 놀라운 비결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한 소년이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 남녀노소를 다 합친다면은 아마 몇만 명이 되는 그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십니다. 소년이 가지고 온 작은 도시락을 내어놓을 때에 이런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다는 말씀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 종잣돈이라는 말을 가끔 사용합니다. 시드 머니라고 하죠. 종잣돈. 전혀 투자하지 않고 사업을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적은 종잣돈으로 사업을 시작했는데 예상치 않은 거부가 된 사람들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 펌프에서 물을 길어올 때에 마중물을 사용하죠. 그 적은 양의 마중물을 부어서 계속 펌프질을 하면은 지하에 있는 그 많은 물을 지상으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작은 것을 희생하여 예상치 못했던 큰 은혜를 우리가 경험합니다. 작은 것을 포기하면 큰 믿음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는 여인에게 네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말하라. 작은 그릇에 기름이 있다고 말을 하니까 선지자가 여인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이웃집에 찾아다니면서 빈 그릇을 빌려오라고 합니다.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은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 제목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따라합니다. 시작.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걸 자칫 잘못 해석해서 아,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려 써도 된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빚을 잔뜩 진다면 제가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는 것은 큰 꿈과 비전을 가지라는 것이죠. 선지자는 여인의 믿음의 분량을 알고자 했습니다. 믿음이 크면 클수록 많은 그릇을 빌려올 것이고, 믿음이 작으면 내가 고생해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빌려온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졌다면은 아마 그릇을 빌려오는 시늉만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관련해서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을 데리시고 이제 산에 오르시면서 제자들에게 자기가 들 수 있는 최대의 큰 돌을 하나씩 들고 산 위로 올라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각자가 자기가 질 수 있는 그런 그 큰 돌을 찾아서 이제 어깨에 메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꾀가 생겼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순종하는 시늉은 하는데 작은 돌 하나를 주문해 놓고 올라간 것입니다. 산 위에 다 올라가서 이제 다 허기가 있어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배불리 열심히 떡을 먹는데 이 가룟 유다는 조그마한 돌 하나 쥐고 왔으니까 고향만큼 모여야만 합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이제 하산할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하산할 때에 큰 돌을 가지지 말고 작은 돌 하나씩을 가지고 하산하자 했는데 이 가룟 유다는 아, 배가 고픈 또 그 이유가 있었겠지만은 욕심이 생겨서 큰 돌멩이 하나를 이제 지고 하산을 합니다. 산기슭에 내려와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돌을 나무에 던져서 과일을 따먹으라는 겁니다. 다른 제자들은 그 돌멩이를 던져서 떨어뜨려서 맛있게 과일을 먹고 있는데 가룟 유다는 끙끙 메고 온 돌멩이를 어떻게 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먹지 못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죠. 내 욕심, 내 야망을 가지고 막 크게 하는 그게, 그게 아닙니다. 엘리사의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 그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욕심을 가지고 많은 것을 빌리려고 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을 가지고 나의 작은 것을 내려놓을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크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행한 기적이 가나에서 행한 기적이었죠. 물이 변하여 무엇이 되게 했습니까? 예, 그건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포도주를 잘 기억하고 계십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기적이었죠. 예수님께서 그 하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항아리에 물을, 물을 아구까지 가득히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그때 하인들이 아, 이 물을 갖다 항아리에 퍼붓는다 해서 이게 무슨 포도주가 될 수가 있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냥 물을 떠다 붓는 시늉만 하고 그저 밑바닥에 조금 이렇게 물을 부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그 잔치의 포도주가 역시 모자랐을 것입니다. 순종한 분량만큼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여인은 지체하지 아니하고 두 아들들과 함께 주변 이웃집들을 찾아다니면서 빈 그릇을 있는 대로 다 빌려옵니다. 요즘 우리들이 사용하는 그릇에 비유한다면은 제일 큰 그릇이 가정에 뭘까요? 주부들. 뭐가 제일 큰 그릇입니까? 그렇죠. 다라이죠. 다라이. 김장할 때 쓰는 큰 고무 다라이. 뭐 이런 것들 지금으로 말한다면은, 그 다음에 뭐 양동이, 그 다음에 심지어 뭐 밥그릇, 국그릇, 대접까지 아마 다 빌려오지 않았을까 상상해 봅니다. 그릇이란 그릇은 어쨌든 다 챙겨서 가지고 왔다는 것이죠. 몇 개나 빌렸는지 그 수량은 성경 기록되지 않습니다만은 많이 빌려왔기에 죽은 남편이 진 빚을 이 여인이 다 갚을 수가 있었습니다. 빈 그릇을 이웃으로부터 빌려온 그 여인에게 선지자는 말합니다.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놓으라. 이 여인은 그 그릇에 있는 작은 양의 그 기름을 빌려온 그릇에다가 쏟아붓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그릇에서 기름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쪽 그릇에 가득히 채우면은 다음 그릇에 또 가득히 찹니다. 계속해서 빈 그릇들마다 기름을 다 채웁니다.
빌려온 그릇을 다 채우고 나니까 그 기름 그릇에서 더 이상 기름이 흘러나오지를 않습니다. 빌려온 빈 그릇의 수만큼 기름을 가득히 채웠다는 말씀입니다. 과부는 그 기름을 시장에 나가서 팔아 죽은 남편이 진 빚을 다 갚고 두 아들과 함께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팔고도 돈이 남아서 두 아들과 함께 생계를 유지할 그런 분량으로 많은 기름을 팔았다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말에 순종함으로 과부가 안고 있던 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됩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커스까지, 다메섹까지 원정 가서 예수 믿는 유태인들을 체포하려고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도중에 만나게 되죠. 그는 말을 타고 가다 그냥 땅에 엎드려지고 맙니다. 그리고 눈이 멀어지고 맙니다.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보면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나의 그릇이라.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릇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아나니아는 이 사울에게 찾아가서 기도할 때에 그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시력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전해주죠. 사울은 키가 아주 작고 몸이 아주 왜소한, 외모가 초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큰 그릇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후에 사울은 바울로 개명해서 실제로 이방인 선교를 위하여 세계를 품는 큰 그릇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온갖 지식과 지혜와 능력과 권능과 신령한 은사들을 부어주셔서 이방인들을 선교하는 데 크게 쓰임을 받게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낚시를 하고 있는데 고기를 잡으면은 자를 재서 이십오 센티미터 넘어가면은 놔주고 이십 센티미터 미만의 고기만 그물에 집어넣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낚시에 대한 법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첫째는 이제 돈을 주고 낚시할 수 있는 면허를 사야 돼요. 그 다음에 낚시하러 나가서 한 번에 한 사람이 세 마리 이상은 못 잡습니다. 또 고기를 잡기는 잡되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것만 잡아야지 삼십오 센티미터 미만의 것은 놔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이 바다 낚시를 할 때 그렇게 한다고 하죠. 한국 사람들은 뭘 좋아합니까? 이렇게 대답이 없어요. 한국 사람이 뭘 좋아해요? 예, 회를 좋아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이제 고기를 잡으면은 세 마리 이상은 못 잡아오니까 그 잡아오다가 걸리면은 벌금을 한 마리당 벌금을 냅니다. 마리당 계산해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회를 좋아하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회를 쳐가지고 뱃속에 집어넣습니다. 뱃속에 몇 마리 집어넣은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삼십오 센티미터 이하의 고기는 풀어놔줘야 됩니다. 자, 근데 이 사람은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으면 놔주고, 한국이 아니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미만 되는 것만 잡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옆에 있는 낚시꾼이 하도 이상해서 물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그 아깝게 큰 고기를 놔주고 작은 그 피리미를 잡습니까? 했더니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내가 갖고 있는 후라이팬이 이십오 센티미터짜리인데 그 이상은 잡아와도 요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센티미터 자로 딱 지서 그 이하 것만 잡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분량이 어떻습니까? 이십오 센티미터입니까? 삼십오 센티미터입니까? 예. 믿음의 그릇, 우리의 기도의 그릇, 우리의 섬김의 그릇, 재능의 그릇, 봉사의 그릇만큼 수고하고 봉사합니다. 결국은 무엇을 키워야 합니까? 무엇을 키워야 돼요? 그릇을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그릇마다 하나님께서 가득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준비된 그릇이 어떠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늘 설교 제목처럼 조금 빌리지 말고 어떻게 빌리라? 많이 빌리라. 그릇의 분량을 키우라는 말이죠. 오늘 제가 왜 이 설교를 하느냐면은 지난주 그 예비신자 작정서를 쭉 제가 봤는데요. 물론 안 낸 사람들은 말할 필요도 없고 냈는데 한 사람 써낸 분들이 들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일 많이 쓴 사람이 이십칠 명까지 썼어요. 스물일곱 명. 이게 믿음의 분량 아니겠습니까? 이왕에 작정할 바에야 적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 이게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작정하되 많이 하자. 그런데 내가 작정하는데 그 사람 다 예수 믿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건 내가 책임질 수도 없는 일입니다. 내가 예비신자를 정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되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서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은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내가 작정은 하지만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적게 빌리지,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자는 것입니다. 이왕에 작정할 바에야 정말 내 주변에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 이름들 다 한번 써보고 또 그분에서 한번 기도해 봅시다. 그분들이 예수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릇을 준비할 따름이죠. 시월 칠일 전도 축제 날로 정했습니다. 온 성도들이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인가, 그 대상자들을 생각하며 가슴에 품고 이제 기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전도 대상자들을 작정하는 일을 놓고 우리가 적게 그렇게 작정하지 말고요, 많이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믿음대로 작정하시고 그 믿음대로 전도의 열매가 맺히게 될 터인데, 이번에 참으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작정하심으로 인하여 전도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귀한 전도 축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며 시온의 노래 부록